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팀 켈러의 탕부 하나님이라는 책에 보면 해리포터를 쓴 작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녀가 하버드 대학 졸업식 축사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내 인생에서 어마어마한 실패가 있었다. 나의 짧았던 결혼 생활, 그리고 직장도 없이 혼자 아이를 키웠어야 했던 시간들, 고통스러운 가난을 경험하고 있었다. 그때 성공 아니면 살 길이 없다라는 생각을 했고 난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라는 일념을 그때 갖게 되었다. 그 힘들고 어렵고 가난하고 아픈 그 시절이 없었으면 나는 그런 일념을 가지지 못했을 것이다. 오늘의 나는 여러 실패 위에 세워졌다라는 멋진 말을 했다고 합니다. 저자는 이 이야기를 꺼내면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큰 외로움과 고통과 두려움의 시간을 보냈지만 그 시간은 요나가 새로운 사람으로 세워지는 시간이었다. 요나는 그때야 비로소 기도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성경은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의 상태가 어떤지 요나의 상태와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 상태는 영적으로 계속 내려가는 상태, 계속 바닥으로 꼬꾸라지는 상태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나가 처음 어디로 내려가죠? 하나님은 요나를 향해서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의 뜻과 고집을 따라 다시스로 가기 위해 항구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배를 탄 다음 어디로 갑니까? 바로 배 바닥으로 또 내려갑니다. 그리고 그 바닥에서 이 나머지 상황이 어떻게 되든 말든 귀를 닫고 눈을 감아버려요. 그리고 결국에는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더니 또 바닥 깊은 곳까지 또 내려가게 됩니다. 물고기 뱃속은 아주 어둡고 역한 냄새가 나고 토할 것 같은 환경, 언제 죽을지 모르는 죽음의 공포가 엄습했을 겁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물고기 뱃속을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스올의 뱃속이라고 했습니다. 스올이라는 뜻은 지옥, 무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러한 요나의 상태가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시대적 상황을, 그 영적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의 상태도 계속 내려가고 내려가서 결국 밑바닥에 이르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니느웨는 어디의 수도입니까? 앗수르의 수도예요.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포로로 삼으면서 많은 공포와 두려움, 고통을 심어주었기 때문에 요나가 니느웨로 가서 이 원수 같은 나라에 하나님의 자비를 전달하는 게 너무나 싫었던 거죠. 앗수르라는 이 나라가 섬겼던 우상 중에는 다곤이라는 우상이 있는데 이 다곤이라는 이름의 뜻은 큰 물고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우상의 이 상체, 이 우상의 상체는 사람의 모양을 하고 하체는 물고기 모양을 한 그러한 우상을 섬겼는데 요나가 물고기에 잡혀먹힌 이러한 상황이 마치 이스라엘 민족이 앗수르의 포로로 잡혀 있을 때 느꼈던 고통과 두려움, 좌절, 절망, 이러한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요나가 다시스 방향으로 내려갈 때의 상태는 불평불만, 또 그가 배의 밑바닥으로 내려갈 때는 될 대로 되라 포기 상태, 또 제비뽑기 할 때는 나를 죽여라 할 만큼 그의 상태가 계속해서 최악으로 내려가고 내려갑니다. 결국 물고기 뱃속에 갇히게 되고 바다 깊은 곳까지 내려가서야 그곳이 정말 처참하고 너무 두렵고 지옥 같고 무덤 같은 곳이라는 것을 깨달을 때 비로소 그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심령이 가난해졌을 때 기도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팔복에서 가장 첫 번째 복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
정말 예수님밖에 없구나. 정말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하구나. 정말 은혜밖에 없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그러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하셨어요. 책의 저자는 예수님밖에 남지 않을 때까지는 예수님만 있으면 되는 것을 결코 깨닫지 못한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삶에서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라는 이 말을 우리가 수없이 외쳐도 내 삶 속에서 온전히 예수님만 남았을 때, 아, 정말 예수님만 있으면 충분하구나 라는 그런 상황을 겪을 때야 비로소 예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알게 된다라는 그런 책의 저자의 이야기입니다. 요나는 물고기 밑바닥에서 드린 그 기도를 통해서 회개하고 많은 것을 깨닫습니다. 그러자 물고기는 그가 가야 할 땅에 요나를 토해내죠. 지옥처럼 무덤처럼 느껴진 그 물고기 뱃속, 가장 고통스러운 그 밑바닥의 시간이 요나에게 주어졌지만 그 시간은 그가 고통과 죽음으로 가는 시간이 아니라 새로운 삶으로 가는 그런 시간이었고 새 생명을 얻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시간을 통해서 요나가 자신의 뜻을 꺾고 하나님의 뜻을 향해 가는 그런 변화의 시간이었던 거죠. 여러분, 여러분 삶에서 지금이 물고기 뱃속과 같은 그러한 시간을 보낼 수 있고 혹은 앞으로 그런 시간을 만날 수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직장이나 가정이나 가지고 있는 여러 문제와 고민들이 마치 물고기 뱃속과 같이 스올처럼 지옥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무엇이 여러분들에게 물고기 뱃속과 같은 상황인지는 모르나 그 시간을 만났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고 구했던 은혜가 나에게 주어질 때 나는 새로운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향해 변화되어지는 나를 위한 시간임을, 여러분을 위한 시간임을 신뢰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말해서 요나가 겪었던 스올과 같은 그 물고기 뱃속의 시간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으로 변화되기 위한 하나님의 시간이었고 그것을 깨달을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 거죠. 우리 마지막으로 1장 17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저는 이 부분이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하는데요. 스올과 같은 물고기 뱃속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라는 거예요. 물고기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아이디어, 놀라운 아이디어이자 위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예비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혹은 내일 물고기 뱃속과 같은 시간을 만났다면 그 시간은 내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기 위해 하나님께서 마련한 그 복된 시간, 그러한 복된 시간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아이디어를 신뢰할 때 나를 통해서 주가 일하시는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를 위한 이 세상의 가장 최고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신뢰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